남자 검사 두 명은 저희 동기입니다. 특수했던 사람들이고 했기 때문에
네.
김형근, 박상진 두 분.
그렇습니다. 예,
네.
아.
그래서 그 아마 아, 김건희 특검에서 자기 좀 성과를 내려고 하지 않을까.
아, 그래요?
왜냐하면은 그 윤석열 정부에서 그 물을 먹었다 그래야 되나요? 그래서 나갔거든요.
아.
그래서 그 둘이가 좀 열심히 잘하면 좋겠다.
예.
아.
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김호인의.
오정희 변호사 같은 경우에도
네, 오정희 변호사.
어어어어.
검찰 내에서 조세범죄 수사 잘했던
네.
음.
또 그 아주 특수는 아닌데 여자 검사 중에서도 어, 열심히 잘했던 사람이어서 전 저 사람들이 네 명이 맞다면 좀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는 판사 출신이어가지고
네. 네. 네.
예.
어, 좀 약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도이치모터스 같은 경우 어, 명품백 이런 건 수사가 거의 다 진행이 됐어요.
아.
그리고 공범들 확정이 됐고 도이치모터스는 그러니까 재판 기록을 좀 볼 필요가 있다 해서 판사 출신이 되신 것도 있고요.
그렇죠.
그 외에는 특검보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좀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는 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
아. 아, 그래요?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, 의원님.
아. <laughs> 이제 한시름 좀 내려놔.
<laughs> 아, 뭐 다 아는 사람들이라니까.
<laughs> 아, 아, 예, 예.